말씀 제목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까닭은? 지난 주일은 성령 강림주일로 드렸는데 성령 강림주일을 통해 성령 세례의 필요성을 가짐으로 성령 세례를 구하여 받으셨습니까? 성령 세례의 필요성을 가지는 것은 거듭나는 영의 구원을 얻은 후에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율법을 배우고 배운 율법을 아무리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지키려고 해도 지킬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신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른 신자만이 자신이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다는 사실과 이 율법의 저주에서 자신을 속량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음으로 아브라함의 복이 자신에게 미치게 하고 또 자신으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즉 성령 세례를 받게 하려고 하신 사실을 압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를 구함으로 새 언약의 성취인 성령 세례, 즉 마음의 할례인 혼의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14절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사람이 되심으로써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셨습니다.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는 모두 저주를 받은 자이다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내리신 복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방 사람에게 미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하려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그리고 실제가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즉 성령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까닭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여러분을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은 율법의 저주를 받았습니까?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함으로 구원과 영생을 얻은 후에 자신이 죄인인 사실을 깨닫고 죄를 자백하고 회개함으로 죄사함과 의롭담이 실제가 되어 거듭나는 영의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열심히 율법을 배우고 배운 율법을 열심히 순종하려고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목사님, 거듭나는 영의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열심히 율법을 배우고 배운 율법을 열심히 순종하려고 했는데 왜 율법의 저주를 받는 것입니까? 라고 질문할 분이 계십니까? 거듭나는 영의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열심히 율법을 배우고 배운 율법을 열심히 순종하려고 했는데 왜 율법의 저주를 받는 것입니까? 아무리 거듭나는 영의 구원을 얻어 하나님께 난 자가 되었어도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율법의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거듭난 다음에 율법 아래 들어가 율법의 저주를 받으셨습니까? 거듭난 다음에 율법 아래 들어가 율법의 저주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요, 죽을 때까지 성령 세례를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세례를 받는 사람들은 거듭난 다음에 율법 아래 들어가 철저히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데 내가 율법의 저주 아래 있다는 걸 깨닫는단 말이에요. 왜요? 아무리 내가 거듭났어도 율법을 못 지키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율법을 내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는 안 된다는 걸 깨달은 사람이 내가 율법의 저주 아래 있다는 것을 안단 말이에요. 요런 사람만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목적이 율법의 저주에서 나를 속량하기 위해서 달렸다는 게 믿어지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과정이 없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목적이 나에게 죄사함, 의롭다함, 구원, 영생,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은 다음에 천국 가게 하기 위함이야, 이거밖에 모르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죽는 날까지 성령 세례는 필요성을 모른단 말이에요. 내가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는 이유조차 모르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 중에 거듭나서 진짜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율법을 배우고 배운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다가 오라가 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무리 내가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고 많은 권능을 행하더라도 마음 안에 있는 죄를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자신으로 인해서 절망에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기까지 온 사람에게만 아, 예수님이 바로 이 율법의 저주에서 나를 속량하기 위해서 달리셨구나, 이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 전까지는 이걸 아무리 들어도 내 말씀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귀에 들어옵니까? 그럼 여러분에겐 때가 됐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3장 19절 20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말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기 때문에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율법 아래 들어가야지 율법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뭐뭐 하라, 뭐뭐 하지 말라, 뭐뭐 버려라, 뭐뭐 지켜라는 말씀들이 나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아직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율법 아래 들어간 적이 없잖아요. 거듭나야지 하나님이 여러분을 율법 아래로 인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거듭남의 예표인 홍해를 건넌 후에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잖아요. 율법은 자기 백성에게만 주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듭난 사람들만 율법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율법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율법의 저주를 받을 일이 없죠. 그러니까 교회만 다녀도 복을 받는 거예요. 거듭나지 않았는데 예수 믿고 내가 구원 영생을 얻었는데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이에요. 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도다. 왜? 모든 게 잘 되니까는요. 왜? 이 사람들은 아직 율법 아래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율법의 저주를 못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만 알고 사랑만 깨닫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요런 사람들 중에 거듭나는 분들은 하나님이 뭐예요? 때가 되니까 율법 아래로 집어넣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의 저주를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왜? 율법의 저주를 받아야 예수님이 율법의 저주에서 나를 속량해 주신 사실이 믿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아브라함의 복인 믿음으로 다시 의롭다함을 얻은 다음에 약속하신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듭난 다음에 율법 아래 들어가지 않고 그냥 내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교회 다니면서 아무리 하나님이 뭐뭐 하라, 뭐뭐 하지 말라, 뭐뭐 버려라, 뭐뭐 지켜라 해도 귓등으로 듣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해요. 그래도 복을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뭐예요? 율법의 저주 아래 들어간 적이 없기 때문에 율법의 저주에서 나를 속량하기 위해서 달린 예수님하고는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뭐예요? 성령 세례를 받을 수가 없어요. 혼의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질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육체를 못 이겨요. 세상을 못 이겨요. 자아를 못 이겨요. 죄와 사탄을 못 이겨요. 그래서 남겨지는 거란 말이에요. 왜? 주님은 이기는 자들을 데리러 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기는 자가 되어 주님이 오실 때 첫 열매로 휴거되고 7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이 땅에 내려와 1000년 동안 왕 노릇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반드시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무슨 받고 안 받고 이게 아니라 절대적으로 받아야 되는 것이에요. 왜요?
아니, 여러분들이 휴거되기 위해서는, 천년왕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하지만 아이 목사님 나 휴거 같은 거나 필요 없고요, 천년왕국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나 그냥 죽은 다음에 가는 천국만 가면 돼요, 이런 분들은 율법의 저주 아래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뭐예요? 내 마음과 육체가 그냥 원하는 대로 사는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도요, 사기도 치고 거짓말도 하고 술도 좀 마시고 담배도 좀 피고, 이렇게 살아도 그래도 예수 영접하기 때문에 지옥에는 안 간단 말이에요. 왜? 이게 사망에 이르는 죄는 아니란 말이에요. 성령 소멸, 성령 훼방, 성령 거역, 성령 모독, 이런 죄를 짓지 아니하면은요, 예수 믿고 구원 영생 얻은 사람들이 지옥에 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죄는 뭐예요? 교만의 죄이지 이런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 믿고 구원 영생 얻은 사람들은 사실 좀 적당하게 살아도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 낙원에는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천년왕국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목표가 천년왕국이라면 반드시 이기는 자가 돼야지 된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왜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는 것입니까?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누구든지 율법을 다 지키다가도 그 중에 하나를 어기면 율법 전부를 범한 것이 되는데 어느 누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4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아멘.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지는 저주를 누가 받습니까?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신자들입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신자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율법을 배우고 배운 율법을 스스로 지켜 거룩해지고 의로워지고 선해지려고 노력하는 신자들입니다. 아니 목사님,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율법을 배우고 배운 율법을 스스로 지켜 거룩해지고 의로워지고 선해지려고 노력하는 신자들이 복을 받아야지 왜 저주를 받습니까? 라고 질문하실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율법을 배우고 배운 율법을 스스로 지켜 거룩해지고 의로워지고 선해지려고 노력하는 신자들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왜요? 이들은 거룩함과 의로움과 선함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끊어져 아무런 관계가 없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모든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저주를 피하게 하기 위해 가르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더 이상 율법을 지켜서도 안 되고 지키려고 노력해서도 안 된다는 율법 폐기론과 율법 무용론입니다. 이런 가르침을 받는 신자들은 죽을 때까지 자신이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다는 사실과 이 율법의 저주에서 자신을 속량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음으로 아브라함의 복이 자신에게 미치게 하고 또 자신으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즉 성령 세례를 받게 하려고 하시는 사실을 모릅니다. 그러니 이런 말씀들은 죽을 때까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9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실제가 되셨습니까? 여러분이 거듭난 다음에 철저히 율법 아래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한 사람에게만 저게 깨달아진단 말이에요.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하여 죽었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누가요? 내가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걸 깨달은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율법의 저주 아래 여러분이 들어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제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하여 죽은 사람만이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살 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 더 이상 내 노력을 안 한단 말이에요. 내 안에 있는 주님만 바라보는 거란 말이에요. 내가 해봤자 안 되는 걸 아니까 내가 아무리 스스로 거룩해지고 의로워지고 선해지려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하나님 나는 안 됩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내 안에서 이미 거룩함이 되시고 의로움이 되시고 선함이 되신 게 이제 보이기를 시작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전에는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율법의 행위로 의로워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요. 어떤 분은 40일 금식을 3번을 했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아니 어떻게 40일 금식을 3번이나 할 수 있어요? 대단합니다. 근데 이 율법의 행위 때문에 뭐예요? 하나님 뜻대로 못 사는 것이란 말이에요. 죄를 버리기 위해서, 혈기를 버리기 위해, 음란을 버리기 위해서 40일 금식들을 한단 말이에요. 어떤 분들은 10번 한 사람도 있어요. 죽는 날까지요. 40일 금식 10번을 했다고 자랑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물어봐요. 그래서 죄를 다 이겼어요? 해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맞아요. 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율법 행위로 의로워지고자 노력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런 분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요. 어떤 그리스도에게서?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혈기와 음란한 죄에서 여러분을 해방시킨 사실을 믿습니까? 이걸 내가 율법의 행위로서 이걸 이루려고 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리스도의 공로가 나오곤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안 보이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내가 혈기를 버리고 음란을 버리기 위해 40일 금식하는 동안 이 음란과 혈기라는 죄 때문에 이미 죽으시고 이 죄를 이겼기 때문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생명 주는 영이 돼서 내 안에 들어온 주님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 노력을 해본 사람이 뭐예요? 주님 안 돼요 그럴 때 주님이 보여요. 야, 내가 그것 때문에 이미 죽었잖아. 거기서 너 이미 해방시켰잖아. 그리고 이길 능력으로 네 안에 와 있잖아. 근데 왜 너는 네 노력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안 보이지 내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주님 믿었을 때 주님과 여러분 사이에 수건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주의 얼굴을 봤단 말이에요. 주의 영광을 봤단 말이에요. 모든 게 은혜로 됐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거듭난 다음에 율법을 배우기를 시작했더니 주님과 여러분 사이에 수건이 쌓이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얼굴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내 노력으로 이걸 벗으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 거예요. 왜? 얼굴이 안 보이니까. 야, 내가 이 율법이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열심히 지켜가지고 하나하나 벗어가지고 주의 얼굴을 봐야 되겠다. 근데 이 노력을 하면 할수록 수건이 더 두꺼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저히 안 돼요. 벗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복을 한 거예요. 아, 나는 안 돼 하고 마음을 주님께 돌이킨 거예요. 십자가에 매달린 주님으로 내 마음을 돌이켰더니 뭐예요? 주님과 네 사이에 가려졌던 수건이 벗겨지리라. 그래서 벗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주의 영광이 보이기를 시작하는 거란 말이에요. 주의 영광이 뭐예요? 이미 이루신 사실들이잖아요. 난 염려 때문에 내가 이것 때문에 금식했는데, 아니 염려하는 죄에서 이미 주님이 날 구원하셨네. 염려하지 않을 능력으로 이미 내 안에 와 계시네. 이 자유를 얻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다 이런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7장 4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르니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사실이 여러분에게 체험되셨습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의해서 죽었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뭐예요? 아, 예수님이 율법의 저주에서 날 속량하기 위해서 달리셨구나. 그럼 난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서 나는 죽은 자구나. 그럼 이제 누구 앞으로 가야 돼요? 주님 앞으로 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주님과 하나가 돼야지 뭐예요? 결혼이 되는 거예요. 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예요? 하나님을 향해 열매가 나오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왜? 주님과 한 마음이 되니까, 결혼을 하니까, 사랑을 하니까 아기가 나오는 것처럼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내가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을 누가 깨닫는다고요? 거듭난 다음에 율법 아래서 철저히 종노릇 해본 분들이요. 그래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돼요. 여기까지는 와야지. 야, 그래서 주님이 율법의 저주에서 날 속량하기 위해서 달리셨구나. 이게 내 말씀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요런 사람만 이제 주님 앞으로 가서 한 마음이 되니까 이제 하나님을 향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로 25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다 같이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아멘. 여러분은 성령 세례의 필요성을 가짐으로 성령 세례를 구하여 받기 위한 믿음이 오기 전에 반드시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혀야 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래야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함으로 성령 세례를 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율법의 저주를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까닭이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시기 위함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게 얼마나 복이냔 말이에요. 근데 이 율법의 저주가 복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율법의 저주받으면 안 돼. 그러니까 율법 지킬 필요가 없어. 이걸 가르쳐 버린단 말이에요. 아니죠. 율법의 저주를 받아야 율법의 저주에서 나를 속량하기 위해서 달리신 예수님하고 여러분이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고, 결국 뭐예요? 성령을 좇아 행함으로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는 단계까지 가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려 오셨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여기까지 온 사람들은 이제 완전해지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율법의 저주 아래 있어가지고 가난, 질병, 저주, 실패, 사망, 환난 당하고 있는 게 뭐예요? 복이라는 걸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왜? 율법의 저주가 뭐예요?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한 가지를 못 지키면 전체를 어긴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음입니다. 아니, 이거 웬만한 성도들은요 이런 저주를 다 받고 있어요. 근데 이 저주가 끝이 안 나는 거예요. 왜요? 이 진리를 모르니까는요. 율법의 이런 저주에서 날 속량하기 위해서 주님이 달렸다는 이 기쁜 소식만 들으면은 다 벗어날 수 있는데 이 기쁜 소식을 못 듣기 때문에 죽는 날까지 그냥 율법의 저주 아래서 살다가 인생이 끝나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율법의 저주가 여러분에게 복이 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까닭이 무엇입니까? 둘째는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미치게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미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1절로 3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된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다 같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뇨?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이 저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복이 여러분에게 미치게 하는 첫 번째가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율법의 행위로서 의로워지려는 노력을 하다가 나는 할 수 없다는 걸 깨달을 때 뭐예요? 이제 믿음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주님이 이루신 사실만 믿는 사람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자가 되는 것이에요. 이 복을 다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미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둘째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천년왕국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7장 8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지금 나그네 생활을 하고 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줄 것이니 가나안 땅 전체가 네 후손들의 영원한 소유가 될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아멘. 이 말씀이 천년왕국인 사실을 아십니까? 그래서 메시아가 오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을 한글 킹제임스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있어 말하기를 이 세상의 나라들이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왕국들이 되어서 그분이 영원 무궁토록 통치하시리라고 하더라. 아멘. 이 세상의 나라들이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왕국들이 되어서 그분이 영원 무궁토록 통치하실 때 휴거된 이기는 자들이 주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요한계시록 20장 4절로 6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나는 또 여러 보좌를 보았는데 거기에는 심판하는 권세를 받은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처형을 당한 순교자들의 영혼과 짐승이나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이마와 손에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도 보았습니다. 그들은 살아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 왕이 되어 다스릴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나머지 죽은 사람들은 천년이 끝나기까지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첫째 부활입니다.
다 같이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은 행복하고 거룩한 사람입니다. 이들은 둘째 죽음의 지배를 받지 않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왕으로서 다스릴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실 때 첫 열매로 휴거되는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왕으로서 다스릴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까닭이 무엇입니까? 셋째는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즉 성령 세례를 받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나라들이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왕국들이 되어서 그분이 영원 무궁토록 통치하실 때 휴거된 이기는 자들이 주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하기 위한 절대적인 조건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 세례입니다. 왜냐하면 성령 세례를 받지 않으면 육체와 세상과 자아와 죄와 사탄을 이기는 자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까?
어떻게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함으로 구원과 영생을 얻은 후에 자신이 죄인인 사실을 깨닫고 죄를 자백하고 회개함으로 죄사함과 의롭다함이 실제가 되어 거듭나는 영의 구원을 얻어 열심히 율법을 배우고 배운 율법을 열심히 순종하려고 노력함으로 율법의 저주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율법의 저주 아래 있다는 사실과 이 율법의 저주에서 자신을 속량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음으로 아브라함의 복이 자신에게 미치게 하고 또 자신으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즉 성령 세례를 받게 하려고 하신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를 간절히 구함으로 새 언약의 성취인 성령 세례, 즉 마음의 할례인 혼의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전한 말씀이 다 경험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이 경험들을 주변에 전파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까닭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여러분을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둘째는 아브라함의 복이 여러분에게 미치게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이 여러분에게 미치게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첫째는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야 여러분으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즉 성령 세례를 받게 하셔서 육체와 세상과 자아와 죄와 사탄을 이기는 자로 만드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천년왕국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천년왕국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반드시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즉 성령 세례를 받아 육체와 세상과 자아와 죄와 사탄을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셋째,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까닭입니다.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까닭이 여러분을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셔서 아브라함의 복이 여러분에게 미치게 하고 결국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즉 성령 세례를 받아 육체와 세상과 자아와 죄와 사탄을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신 사실을 아셨습니까? 그 결과가 바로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실 때 첫 열매로 휴거되는 영화의 구원과 7년 대환란 후에 주님과 함께 이 땅에 내려와 1000년 동안 왕노릇하는 최종적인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까닭이 무엇인지를 아셨다면 당연히 성령 세례를 받지 않겠습니까? 부디 성령 세례를 받음으로 육체와 세상과 자아와 죄와 사탄을 이기는 자가 되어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실 때 첫 열매로 휴거되는 영화의 구원과 7년 대환란 후에 주님과 함께 이 땅에 내려와 1000년 동안 왕노릇하는 최종적인 구원을 다 얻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는 저주를 받은 까닭을 이 세 가지로 알게 되면은 누구든지 성령 세례를 구할 수밖에 없고 구하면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란 말이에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실제가 되어 성령 세례 받고 이기는 자가 되어 주님의 얼굴 뵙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번 주 기도합니다.